안녕하세요. 개미마음은 부자다입니다. 오늘은 1억을 모은 후 그 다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해볼게요. 돈을 모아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정말 1억을 모으기도 너무 힘이 듭니다. 저 역시 처음에 1억 원을 목표로 삼고 모으기 시작했을 때는 과연 이게 언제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수없이 했습니다. 모아도 모아도 너무 작아 보이고 1억을 모은다고 내 삶이 정말 달라질까 라는 의문도 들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1억을 모으기 전에 포기하거나 지쳐 떨어져 나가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끝내 1억을 모았고 그 순간 예상치 못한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제가 1억을 모으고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세요? 김밥 천국에서 오징어 덮밥 하나 사 먹은 거였습니다. 통장에 자릿수가 하나 늘었지만 다음날 출근길은 똑같았어요. 붐비는 지하철, 변하지 않은 직장, 그대로의 월급 280만원. 그제야 깨달았죠. 아, 1억은 끝이 아니라 출발선이구나. 하지만 바로 이 깨달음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1억을 모으고 경험한 세 가지 큰 변화와 그리고 왜 1억 이후부터 돈이 훨씬 빠르게 불어나는지를 함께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깨달음, 1. 저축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저는 매달 160만원씩 꼬박꼬박 모아 5년 만에 1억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계산기를 두드려보니 충격이 왔습니다. 같은 방식이라면 5억은 25년, 10억은 50년이 걸리더군요. 물론 이자를 받으니 1년, 2년 정도는 줄어들 수 있지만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 단순히 아끼고 모으는 것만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구나. 사실 저축은 마라톤의 첫 출발선일 뿐입니다. 저축만으로는 돈을 모으는 습관을 만들고 종잣돈을 확보하는 단계까지만 가능하죠. 하지만 그 이상을 꿈꾼다면 반드시 투자라는 기차에 올라타야 합니다. 처음에는 무서웠습니다. 주식 차트를 보면 심장이 쿵쾅거리고 ETF나 펀드를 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하지만 용기를 내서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소액으로 직접 투자해보면서 조금씩 배워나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 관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돈이란 내가 아껴서 모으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스스로 불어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저축은 내가 땀 흘려 번 돈을 그대로 옮겨 놓는 것이지만 투자는 내가 모은 돈이 또 다른 직원을 고용해 오는 것과 같습니다. 누군가는 쉬는 동안에도, 누군가는 여행을 가 있는 동안에도 그 직원은 계속 일해서 내 통장을 채워줍니다. 이 깨달음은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단순히 절약형 인간에서 돈을 굴리는 사람으로 성장시켜준 거죠. 두 번째 깨달음, 이 손실에서 배우다. 하지만 투자 세계에 들어서면 반드시 마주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손실이죠. 저 역시 1억 중 일부를 한국 주식에 넣었다가 한 달 만에 마이너스 25% 손실을 받고 코인 1천만 원은 반토막 나서 500만 원만 남았습니다. 정말 멘탈이 무너졌습니다. 내가 피땀 흘려 모은 돈이 이렇게 사라질 수 있나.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고통이 저를 성장시켰습니다.
단타가 제 성격에 맞지 않다는 걸 깨닫고 장기 적립식 ETF로 방향을 튼 거죠. 사실 이는 많은 1억 모은 사람들이 겪는 과정입니다. 한국은행 통계에 따르면 1억 이상 자산가의 절반 이상이 초반 손실을 경험한 뒤 장기 투자로 옮겨간다고 합니다. 저 역시 그 길을 그대로 밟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때 깨달은 것이 바로 복리의 힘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1억을 연 10%로 투자하면 10년 뒤엔 약 2.6억, 20년 뒤엔 약 6.7억이 됩니다. 단순히 두 배가 아니라 시간이 갈수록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게 바로 복리의 마법입니다. 워렌 버핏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이 힘을 일찍 깨닫고 활용했기 때문이죠. 세 번째 깨달음, 3. 더 벌어야 한다는 자각. 세 번째 변화는 아주 강렬했습니다. 바로 더 벌어야 한다는 자각이었죠. 1억까지는 절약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외식 줄이고 옷도 꼭 필요한 것만 사고 커피는 집에서 내려 마시면서요. 저 역시 그렇게 해서 1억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을 바라보니 절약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 5억, 10억을 목표로 잡아보세요. 아무리 아껴도 한 달 저축액이 200만 원을 넘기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단순 계산만 해도 10억까지 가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결국 답은 단순했습니다. 덜 쓰는 것에서 더 버는 것으로 옮겨가야 한다는 것. 그래서 저는 부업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작은 아르바이트였습니다. 퇴근 후 카페에서 배달 보조를 하기도 했고 주말에 과외를 하기도 했습니다. 돈은 많지 않았지만 제 인생에 엄청난 자극이 됐습니다. 아, 내 시간이 이렇게 또 다른 돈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 그 후에는 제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방법을 찾았습니다. 강의도 듣고 온라인 콘텐츠도 만들기 시작했죠. 요즘은 누구나 온라인에서 자신만의 브랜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블로그, 유튜브, 강의, 전자책 기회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국세청 자료를 보면 순자산 5억 이상 보유자의 60%가 근로, 소득 외에 투자사업 소득을 함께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단순히 절약만 한 사람은 1억에서 멈추지만 파이프라인을 늘린 사람은 5억, 10억으로 가는 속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저 역시 이때부터 제 인생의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회사 월급만 바라보던 때와 달리 내가 만드는 기회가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으니까요. 결국 돈을 불리는 진짜 힘은 절약이 아니라 창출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몸소 깨달았습니다. 깨달음의 마무리. 1억 자체가 인생을 바꾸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1억을 모으는 과정, 그리고 그 이후의 마인드 변화가 인생을 바꿉니다. 저축으로 끈기를 배우고 투자로 돈을 굴리는 법을 깨닫고 결국 더 벌어야 한다는 자각으로 새로운 기회를 찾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1억 이후 자산이 훨씬 빠르게 불어나는 진짜 이유입니다. 혹시 지금 1억이 멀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그 과정을 버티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인생이 완전히 다른 속도로 움직이게 될 테니까요.
자, 여러분. 우리는 모두 더 나은 미래를 꿈꿉니다. 그리고 그 꿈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의 선택, 오늘의 습관이 쌓여서 내일의 결과를 만들어내죠. 매달 100만원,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선택을 20년, 30년 동안 지켜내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바로 그 차이가 평범한 사람과 부자가 되는 사람을 갈라놓습니다. 여러분, 1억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돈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건 바로 내가 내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했다는 증거입니다. 꾸준히 버티고 성장에 투자하고 미래를 위해 오늘을 관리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언제 시작할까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버틸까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점이고 10년 뒤에 여러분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돈을 불리기 위해서는 내 건강과 마음이 먼저입니다. 건강이 무너지면 투자도 꿈도 목표도 다 무너집니다. 부자가 된다는 건 단순히 통장의 숫자를 늘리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질을 높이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오래 행복하게 지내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 돈을 모으는 것과 함께 건강관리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매일 30분 산책, 가벼운 운동, 규칙적인 수면, 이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투자만큼이나 큰 복리 효과를 가져옵니다. 오늘의 100만 원이 10년 뒤, 20년 뒤에는 10억을 만들고 오늘의 건강 습관이 내일의 행복을 만듭니다. 개미의 마음으로 시작해도 결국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개미마음은부자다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